어! 여기 있음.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자, 여기서 찾아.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우리 뉴비들 지금 현재 데겐블레어 이정 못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왜냐? 어, 핵 결정체 소결물 이거 얻으려면 십일 지역을 밀어야 된다라는 제보를 받았어요. 이제 십이 지역까지 가기에는 뉴비들 너무나 험난합니다. 너무나. 이거 언제 밀어? 이 미다 나이 다, 다 세거든. 그래서 제가 꿀팁 한 개를 시청자분의 제보를 통해서 한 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알려주신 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 진짜 응에스들도 어, 조금의 노력은 필요하지만 할 수는 있다라고 봅니다. 자, 일단 로그라이크를 들어가십니다. 자, 로그라이크에 오시면은 여기 심층이 있어요. 자, 이거 지금 중섭에서 안 보이는데 맨 좌측에 심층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상으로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 심층 조사는 초반에 뉴비분들 다른 사람 계정 그 뭐 오퍼레이터 빌려서 스타트하면은 깨는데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조금은 어렵겠지만 아마 할만할 거라고 봐요. 어떻게든 빨리 얻고 싶다 라면, 자, 가드 분대 집어서 아무거나 집어있다. 자, 그래서 가드에서 지원 유닛 빌리기, 여기서 데겐블레어를 빌려서 스타트를 하면은 아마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좀 조건부가 있기 때문에 저 조건에 맞춰서 하시긴 하셔야 돼요. 아, 근데 뭐 이렇게라도 그 십이 지역까지 밀기 너무나 먼 길이기 때문에 뭐 이성도 안 들어. 보면은 여기서 하나 줍니다. 참고로 이정할 때 세 개 필요한데 일단 여기서 소금 한 개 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개째가 여기서 하나 더 줍니다. 자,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근데 이게 한 서브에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디엘씨에 나오고 나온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laughs> 여기 두 개 있음. 자, 심층에 삼 위 로그라이크에서 두 개 있고, 자, 미즈키에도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기. 자, 삼 위 두 개 여기 가면은 이제 딱 세 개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삼 위 게 없다면은 미즈키 여기 하나 더 있죠. 일단 최소 네 개. 그러니까 심층을 깨면은 여러분들 십일 지까지 안 가도 데겐블레 이정 재료를 모을 수 있다. 정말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총판 돌리는 횟수가 좀 많기 때문에 어 그리고 생 뉴비 입장에서는 아마 심층이어도 데겐블레어 원툴로 가야 돼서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얻는 방법이 있다. 참고하시길. 아, 빌려서 스타트하면은 뭐 될 거야. 어, 삼 위롱나 심층 다 해서 두 개 얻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어, 뭐 삼 위가 어렵다면은 미즈키에서 두 개였거나 삼 위에서 두 개였거나. 아무튼 개꿀팁. 아직 십일 지역 못 미신 분들은 방금 내용 참고해서 파밍하시길. 한 서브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현재 팬텀 로그라이크 중이라 못 보여드리네요. 와, 와, 와. <laughs> 아, 그리고 보안 파견 임무에서 핵결정 한 개 주는 임무도 있습니다. 보안 파견 열리는 기준은 최소 한 명 모듈을 장착해야 열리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만약 모듈을 달게 좀 고민이 된다라면 어, 일단 제가 추천하는 오퍼 라인은 딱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이거 네 명은 모듈 일 레벨 달았을 때 효율이 나쁘진 않기 때문에 만약에 보안 파견으로 핵결정을 파밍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요거 네 명 정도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뭐 본인이 올리고 싶은 모듈이 있다라면은 뭐 올리셔도 괜찮긴 해요. 아, 그리고 이제 또 데겐 이정할 때 핵결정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제 가드칩도 있어야 되는데, 요일 던전에서 파밍하는 게 아니라 팬텀 미즈키 로그라이크에 있는 탐험가 파일에서 보상으로 가드칩 주는 게 있으니까 이걸 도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칩 던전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뜨는데 탐험가 파일에서 보상은 확정적으로 칩을 주니까 여기가 아마 이성을 아끼는 데는 도움이 될 거예요. 대신에 듀얼 칩이 아니어서 듀얼 칩으로 만들려면은 빨티를 챙겨서 칩 첨가제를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지금 현재 패키지를 팔고 있는데 가드칩 패키지가 이제 바로 듀얼 칩으로 업그레이드 돼 있는 걸 주고 스킬부터 많이 주기 때문에 좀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구글이나 갤스 원스 같은 곳에서 할인권을 받고 저걸 사면 이제 효율이 정말 잘 나오니까 그냥 저걸 사는 게 오히려 좋을 수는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핵결정을 빨리 개방하는 팁은 어, 최대한 쉽고 빠르게 십일 지역까지 미는 방법인데, 자, 액트 투에는 스토리 모드, 표준 모드, 하드 모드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진짜 초반 뉴비라면은 스토리 모드로 변경한 다음에 지원 유닛을 빌려가는 걸 강추드립니다. 어차피 여기는 이성도 안 들고 오토를 돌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친구를 빌려도 상관없습니다. 심지어 이제 또 삼벨크를 안 해도 되니까 어, 적을 놓쳐도 그냥 진행하시면 돼요. 특히 이제 마지막 보스맵 같은 경우에는 보스가 이제 체력 두 개를 날리기 때문에 보스만 보내고 잡몹만 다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이제 스토리 모드인 걸 체크해야 된다. 요게 좀 중요하니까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아무튼 뭐 대충 팁은 요렇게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핵결정 진짜 이것 때문에 이정 못하시는 뉴비분들 정말 많을 거라 봅니다. 심지어 갑자기 액트 투 이제 십일 지역까지 미는 것 자체도 뉴비 입장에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요 팁들이 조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데겐블레 뽑으신 분들은 다들 잘 키우시길.